전국 아파트 매매 신고가 거래 비율이 2006년 이후 역대 최저인 3.9%로 나타났습니다. 고금리 충격과 경기 위축 영향으로 불확실성이 높아진 집값 전망에 고가 매입에 대한 우려가 아파트 신고가 비율 하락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22일 직방에 따르면 2023년 전국 아파트 거래량은 37만 8,183건으로 2022년 25만 8,591건보다 개선됐습니다. 다만 신고가 거래 비율은 낮아진 상태입니다. 집값 호황기였던 2021년 신고가 비율이 23.4%였던 것과 비교하면 6배나 차이납니다. 2006년 주택실거래 신고가가 도입된 이후 신고가 비율이 5% 이하로 붕괴한 적은 없었습니다. 전국 집값을 주도하고 있는 서울의 2023년 아파트 매매 신고가 거래량도 3,084건에 그쳐 2022년에 3,295건보다 211건 감소했습니다. 낮은 조달 금리를 활용해 레버리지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2020년과 2021년은 매해 2만에서 3만여 건씩 신고가 거래가 속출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 하반기 본격화한 고금리 현상이 집값 상승의 기대를 꺾으며 신고가 거래 증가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